스님토토 적중한 내역입니다. 5월달도 대박 나봅시다. 금일 도쿄베르디 vs 산프레체 히로시마 시작하겠습니다. 홈 분석 도쿄베르디가 지난 경기 최악의 압박 대응 능력을 보여준 점이 포인트. 히로시마도 상당히 압박과 공수 전환이 빠르다는 점을 감안하면 이 소식 자체가 매우 달갑지 않은 상황이다. 도쿄베르디의 플레이가 수비 역습이고 생각보다 최근 골을 기록하는 능력이 좁다는 점은 감안해야 할 것. 하지만 간바나 후쿠오카 등 압박과 수비에 능한 팀을 상대로는 득점력도 부진한 경우가 잦다. 사양 어웨이 분석 히로시마의 플레이가 오랜만에 잘 터지는 모습. 히로시마의 플레이는 올 시즌 가장 공수 전환이 빠른 팀 중 하나라 터지는 상황에서는 매우 좋은 능력치를 보여주는 편이다. 그나마 이길 수 있는 경기를 잘 놓친다는 비판이 있기도 했는데 지난 경기 외국인 공격수들의 공백을 아라이가 해트트릭으로 메운 점을 긍정적으로 볼 여지는 있을 것. 산프레체 히로시마 승 핸디 고정 댓글 언오버 고정 댓글 히로시마가 승리를 기록할 것으로 본다. 베르디가 지난 경기 상당히 압박에 취약한 모습. 히로시마도 매우 공수전환이 빠르고 압박이 강한 팀이다. 상성에서 최악이라고 봐도 무방할 것. 히로시마도 최근에 는 이길 수 있는 매치를 잘 놓치는 등 고생이 많았지만 지난 경기 라이의 해트트릭으로 이를 커버한 점은 긍정적이다. 스님토토 추천픽 금일 마치다 vs 가시마 시작하겠습니다. 홈 분석 마치다가 가시마를 상대로는 상성에서 좋을 것. 이미 올 시즌 1-0으로 리그에서 승리를 기록한 적도 있었다. 마치다가 상당히 압박과 역습 지향적인 플레이를 보이는 편인데 가시마가 괜히 빌드업을 하다가 끊기는 상황에서의 위기가 잦은 것이 사실. 마치다의 단단함과 역습이라는 플래너가 여기에서도 힘을 발휘할 수 있을 것으로 보고 있다. 사양 어웨이 분석 가시마의 공격성도 상당히 좋은 편. 하지만 세레소 마이너스 마치다 마이너스 후쿠오카 등 수비가 되는 단단한 팀을 상대로는 고전하는 경우가 잦은 것이 사실이다. 앞서 언급한 자기 진영에서의 턴오버도 상당한 약점. 걷어내도 되는 상황에서 이를 무리하게 드리블로 이어가려다 공을 빼앗기는 경우가 잦다. 때문에 상강 중 가장 실점률이 높은 팀이라는 굴욕을 겪는 것도 사실. 마치다 승 핸디 고정 댓글 언오버 고정 댓글 마치다가 상성에서 앞선다는 결론을 낼 수 있다. 실제로 올 시즌 리그에서 가시마를 잡아낸 경험도 있다. 상대가 빌드업을 하는 상황을 저격하면서 턴오버를 만드는 것으로 마치다가 가닥을 잡아볼 수 있을 것으로 보고 있다. 가시마가 공격성이 뛰어난 편이기는 해도 단단함이 있는 팀을 상대로는 고전하는 양상도 찾은 것이 사실. 스님토토 추천픽 금일 가시와 vs 후쿠오카 시작하겠습니다.
홈 분석 이상하게 후쿠오카에게 약한 팀이다. 다만 가시와가 수비를 위해 상당히 라인을 끌어올리고 압박하는 성질이 있어 후쿠오카의 세로 공격에 취약한 것은 어찌 보면 당연한 일이라고 할 수도 있을 듯. 올 시즌 기대 득점은 높은 편이지만 결국 가시와의 공격진이 꾸준한 활약을 해주고 있다고 보기는 어려운 상황. 한 골 싸움에서 도 승리를 장담할 수는 없다. 사양 어웨이 분석 올 시즌 후쿠오카의 플레이도 공격에서 상당히 난조가 심하다. 특히 6명의 공격진 중 아직도 주전이라고 할 만한 화력을 보여줄 수 있는 플레이어 조합이 없다는 점이 뼈아플 것. 세로 공격이 가시와의 높은 라인을 공략하는 것으로 이어지고 있다고 하더라도 후쿠오카도 결국 한 골 내주 두 골로 경기를 이기는 것을 자주 보여주는 편이다. 후쿠오카 승 핸디 고정 댓글 언오버 고정 댓글 후쿠오카의 핸디 승리를 기대해본다. 일단 가시와도 수비를 위해서 상당히 높은 라인을 구축하는 것을 선호한다. 이 때문에 후쿠오카의 세로 공격에 매우 당하는 빈도가 높았던 편. 물론 두 후쿠오카도 아직 공격적인 조합을 찾아낸 상황까지는 아니라고 보고 있다. 스님토토 추천픽 금일 사간도스 vs FC도쿄 시작하겠습니다. 홈 분석 상당히 기동성과 화력을 중심으로 하고 있다. 도쿄를 상대로는 나름대로 상대가 올라오는 틈을 타서 골을 찔러넣는 능력을 보여주는 편. 문제는 사간도스가 늘 수비적으로는 약점이 뚜렷하다는 것. 도쿄도 굳이 지공 성향이 아니더라도 롱카운터 등으로 경기를 가져오는 경우가 많다. 사간도스가 아주 만만한 상황은 아니라고 할 수 있겠다. 사양 어웨이 분석 도쿄는 기본적으로 중앙에서의 지공을 중심으로 나아가는 것을 선호하기는 한다. 다만 니가타를 잡아내는 상황에서는 롱킥으로 상대를 찔러버리는 양상을 보여주기도 했다. 도쿄가 늘 압박이 강한 팀을 상대로 한 가지 방법만 고집하지는 않는다는 것. 수비력에 대해 선은 높은 평가를 해주기는 어려울 것으로 보이지만 사간도스를 상대로도 공격에서의 감은 잡아볼 수 있다. FC도쿄 승 핸디 고정 댓글 언오버 고정 댓글 일단 사간도스가 공격적으로 가는 것에 대해서 도쿄도 어느 정도 힘겨워할 이유는 있다. 다만 굳이 사간도스의 공세를 맞이해서 지공으로만 이어갈 이유가 없다는 점이 포인트. 상대를 끌어당기거나 역습을 가는 상황에서도 도쿄가 성과를 낸 매치는 리그에서도 충분히 있었다. 스님토토 추천픽 금일 비바렌나 vs 우라와레드 시작하겠습니다. 홈 분석 상당히 공격적인 플레이로 일관하는 중. 하지만 박스 안에서의 결정력에서는 생각보다는 기복이 있는 편이다. 우라와의 공세를 수비가 얼마나 버텨줄지도 의문시되는 상태. 특히 우라와가 상대 압박을 뚫고 상대 박스까지 전진하는 것이 된다는 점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이 좋겠다.
사양 어웨이 분석 빌드업 상황에서는 양날의 검이라고 할 수 있을 것. 일단 우라와가 상대 압박을 뚫어내고 나아가는 힘 자체는 있는 편이나 상대 압박에 걸려서 수비적인 난조를 일으키는 경우가 잦은 편이기도 하다. 그래도 나가사키가 라인을 올리고 덤비는 상황에서는 공략 난이도가 쉬울 수도 있을 듯. 마리노스 마이너스 교토같이 공격적으로 가는 팀들도 화력을 통해서 잡아낸 바 있다. 우라와레드 승 핸디 고정 댓글 언오버 고정 댓글 서로 어느 정도 라인을 올리고 호전적으로 가는 경우가 잦은 전력. 그나마 나가사키는 박스 안에서의 결정력 난조가 있는 편이기도 하고 우라와도 상대 압박을 뚫고 나아가는 것에 아주 큰 문제가 없는 상태다. 그나마 나가사키가 우라와가 올라오는 것을 끊어내면 공격에서 찬스를 만들 수는 있다. 스님토토 추천픽. 금일 요코하마 FC vs 나고야 시작하겠습니다. 홈 분석 철저하게 선수비 마이너스 후역습 성향을 보이는 편이다. 다만 요코하마 FC가 득점을 위해서 압박 라인을 아예 뒤로 밀어버리는 상황 자체는 많지 않은 편. 이 때문에 역습 성향을 공유하는 나고야에게는 약한 편이었다. 지난 시즌에도 일부와 리그컵에서 붙은 전적이 있는데 4번을 만나서 2무 2패로 요코하마 FC가 좋지 못했다. 사양 어웨이 분석 나고야의 경우도 골이 필요한 상황에서는 라인을 높이는 편. 따라서 요코하마 FC를 완벽하게 틀어막는 상황이 아주 잦지는 않았다. 하지만 이는 정말 특수한 경우. 나고야의 플레이는 늘 낮은 라인을 동반하는 경우가 대다수다. 일단 공격력에서의 문제가 아주 없지는 않아도 주커나 모리시마 등 1인분은 해줄 수 있는 자원들이 많은 편이기는 하다. 나고야 승 핸디 고정 댓글 언오버 고정 댓글 나고야가 승리를 기록할 것으로 보고 있다. 수비와 역습팀이기는 하나 결국 압박 라인을 높이는 것을 포기하지 않는 것이 포인트. 이때 문에 지난 시즌에도 나고야를 상대로 약했다. 물론 나고야도 골을 넣으려는 상황에서는 수비적인 난조를 감수하고 달려드는 편. 언오버를 추천하기는 어렵다. 스님토토 추천픽. 금일 아키타 vs 니가타 시작하겠습니다. 홈 분석 아키타의 경기력은 제법 불안한 편이다. 지난 경기에서도 상대의 롱볼에도 흔들리는 양상이 자주 발생하는 모습. 다만 블록이 최종적으로 무너지지 않고 버텨낸 모습은 긍정적이었고 아키타의 플레이가 측면을 경유해서 최대한 빠르게 이어가는 것으로 응수하고 있다는 점은 긍정적이다. 니가타도 어느 정도 단단함과 빠른 플레이를 선보이는 팀에게 약한 편이다. 사양 어웨이 분석 니가타가 주도권을 잡고 쇼패스로 나아가는 것을 할 줄은 아는 편이다.
다만 니가타의 플레이가 이 양상에서 효과를 보았다고 하기는 어렵다. 오히려 신승 양상을 만드는 실리를 챙기는 것을 더 선호하는 편. 문제는 니가타가 올 시즌에는 빠르게 나아가는 성향의 팀에게는 약점을 내보이고 있다는 것. 지난 경기에서 쇼난을 상대로 진 것이 예시라고 할 수 있겠다. 아키타 승 핸디 고정 댓글 언오버 고정 댓글. 아키타가 나름대로는 할만한 상황. 물론 경기력 자체가 아주 안정적인 편은 아니다. 그래도 블록이 최종적으로 무너지지 않았다는 것. 빠른 선수들을 측면에 배치해서 상대를 공략하는 것이 어느 정도 희망적인 상태. 니가타도 최근 빠르고 단단한 팀을 상대로 약점을 드러낸 면모가 있었다. 스님토토 추천픽. 금일 픽 조합 공유 완료. 조합 못 받으신 분들은 아래 고정 댓글로 편하게 말 걸어주세요. 마이너스 스님토토 마이너스 추천픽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확인.